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준희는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 단발머리가 매우 잘 어울리는 연예인으로 대중들 사이에서 확고한 인상을 남긴 여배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스갯소리로는 대표적인 출연작이 단발머리라는 농담도 있습니다. 배우 고준희는 한가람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인 2001년에 SK그룹의 스마트 학생복 모델 선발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하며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초기에는 본명으로 활동했지만 2006년 MBC 미니시리즈 여우야 뭐하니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고병희 역의 예명인 고준희로 활동명을 정했습니다. 이후 2006년 말에는 슈퍼 액션 드라마 시리즈 다세포 소녀에서 주인공을 맡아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았으나 계속되는 무명에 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2012년에는 SBS 드라마 추적자 더 체이서와 야왕에 연이어 출연하여 흥행에 성공하며 인지도를 크게 끌었습니다. 특히 추적자 더 체이서에서의 역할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2013년에는 MBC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에 EAM의 정진운과 함께 가상부부로 출연하여 대중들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버지가 파일럿이셔서 어릴 때부터 여러 나라를 가족 여행으로 많이 다녔다고 합니다. 신체적인 특징으로는 발 크기가 크다는 점이 특징이며 발 사이즈가 265mm로 과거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 출연 당시에도 방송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본인도 발이 크다는 점을 콤플렉스로 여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초 한가람고 신입생들이 들어올 때마다 고준희가 한가람고 출신임을 듣고 도서실에 있는 졸업앨범을 보러 성지순례를 온다고 합니다. 절친인 배우 이현진과는 고등학교 동창으로 당시 이현진이 찍은 광고 마루이너웨어를 보고 왜 삼각 팬티만 입었느냐며 웃은 일화를 밝혔습니다. 최소한 자신보다는 키가 크고 쌍꺼풀이 없는 남자를 이상형으로 꼽았다고 하며 아는 형님의 출연에 강호동과 같이 몸에 옆통이 큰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방송 중에는 강호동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그의 말에 반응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단발머리 이미지가 워낙 강렬해서 긴 머리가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일반적이지만 긴 머리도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발머리를 꿈꾸는 수많은 분들이 미용실에서 이건 고준희 씨예요 라는 말을 듣게 만드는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래쉬가드 화보가 정말 잘 나와서 많은 남성들의 단발머리 판타지에 한몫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2년 1월 20일에는 주진모와의 열애설이 터졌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2011년 9월에 김현식의 비처럼 음악처럼 리메이크 뮤직비디오에서 함께 출연하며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고 보도되었지만 고준희 씨는 자신의 미니홈피를 통해 오랜 친한 오빠나 동생, 선후배 같은 사람들과 지낸다. 연인이라면 말할 거야. 그러니까 슈시라는 글을 남기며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같은 해 5월 8일에는 일간 스포츠에 의해 주진모와의 상견례를 마쳤고 가을에 결혼을 계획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지만 양측은 소속사를 통해 이를 부인했습니다.
장신의 slender 체형으로 빼어난 몸매를 지녔다고 평가받으며 본인도 이를 자신있게 인정하며 노출 화보를 망설임 없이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 2월에는 하이컷 속옷 화보, 2013년 9월에는 캘빈 클라인 속옷 화보, 2015년 1월에는 파격적인 노출 화보도 촬영했다고 합니다. 2014년 10월 2일에는 디스패치 보도에 의해 청담동의 한 영화관에서 마스타 우와의 데이트 장면이 공개되어 열애설이 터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9월 20일에는 한남동 블루스퀘어 삼성카드홀에서 열린 쇼미더머니 콘서트에서 마스타 우의 공연을 관람하면서 이들은 음악과 같은 종교를 가지고 있어 더욱 친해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양측은 언론 보도를 통해 열애설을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2016년 11월 21일에는 일간 스포츠에 의해 유명 주얼리 브랜드 대표의 아들과의 차에서 내리는 장면이 공개되어 열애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고준희 씨 측은 함께 식사를 한 후 차를 타고 이동한 것은 사실이지만 차량은 고준희 씨의 것이었고 고준희 씨가 운전을 서툴러 남성분이 대신 운전해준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